일정 정도 수준이 있는 레스토랑에서는 드레스 코드를 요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손님에게 짧은 바지나 혹은 슬리퍼를 신지 못하게 하는 그러한 드레스 코드 말입니다. 왜냐하면 품격이 있는 식당이기에 거기에 오는 손님들도 그 식당들은 그에 맞는 격을 갖추기 원하는 것입니다. 이 드레스 코드는 그 가게가 가지고 있는 품격에 따라 달라집니다. 그곳을 찾아가는 사람이 아닌, 그것을 찾아가는 손님의 격이 아닌 그 식당이 가진 성격과 그 성격, 그 식당이 가진, 어, 수준에 따라 그 드레스 코드가 결정된다는 것이지요. 레위기서 전체의 말씀도 이러한 맥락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임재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정하신 정함과 부정함의 기준을 따르고 하나님의 거룩하신 기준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제사와 규례를 이스라엘의 백성들과 제사장들의 생각대로 행하고 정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을, 또 그 규례를 따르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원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머무시는 그 장소는 하나님께 머무르는 하나님께서 머무시는 그 장소에 나아가는 것은 정결함을 가지고 그곳에 나아가는 것을 넘어 하나님의 거룩의 기준에 맞추어야 이스라엘 백성이 그곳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이 허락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전반부에 나오는 말씀도 어제의 말씀에 이어 제사장들이 충족하고 지켜야 할 성결 규례를 계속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첫 말씀인 십육 절에서 육체의 흠, 결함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장소인 성소에 제사장의 임무를 수행할 수 없는 이유가 그 육체의 흠으로 인해 갖추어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과 이십삼 절 말씀으로 볼 때 희생 제물을 드리는 번제단과 제사를 드리는 성소에 다가가지 못함으로 희생 예식에 참여할 수 없음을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저희 기준으로 이 말씀을 바라본다면 하나님께서 장애가 있고 결함 있는 자를 차별하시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차별하기 위해 이러한 규례를 주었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우리의 기준으로 우리의 모습에 포커스를 두고 제사를 드리는 제사장에, 그리고 제사를 드리지 못하는 흠이 있는 레위 지파 자손들에게 포커스를 맞추어 생각하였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설교 처음 부분에서 설명하였던 드레스 코드가 식당의 손님이 아닌 식당의 품격을 맞추기 위해 손님들에게 요구하는 것이 정해진 것처럼 오늘 말씀도 하나님께서 장애나 결함 있는 자들의 가진 약함을 드러내고 그들을 차별하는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닌 그들의 결함의 유무에 상관없이 어떤 이도 하나님께 스스로 합당케 나아갈 수 없는 것을 전제로 하기에, 그래서 하나님이 명하신 그 규례를 온전하게 명하신 대로 따라나가는 길만이 하나님의 거룩에 접근할 수 있기에 오늘 본문은, 오늘 전반부에 나오는 규례의 말씀은 하나님이 주신 규례를 외형적으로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과 규례의 절차까지도 온전히 그대로 행해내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규례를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흠이 있거나 장애가 있는 사람도 오늘 본문 이십이 절 말씀에 보면 제사 의식에는 참여하지 못하나 그의 부산물로 나오는 성물을 같이 나눌 수 있는 자격은 그대로 있고 하나님이 주신 축복에서도 제외되지 않음을 오늘 말씀은 또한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는 이러한 규례가 더 이상 직접적으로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러한 규례를 따를 필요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더 이상 하나님이 명하신 제사장의 정결 규례를 지킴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것이 아닌 그 율법과 규례를 온전히 완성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우리 삶을 마음대로 행동하고 살아가고 그 속에서 죄를 지어도 하나님께 자유롭게 나아갈 수 있다는 말씀은 결코 아닌 것입니다. 왜냐하면 마음대로 살아가는 그의 모습은 아직 죄의 노예로 살아가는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제 더 이상 죄의 노예가 아닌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이고 그 은혜에 노예된 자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성령의 이끄심대로 살아갈 수 있는 자격과 그 성령의 도우심을 가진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이 자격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는 자들이었지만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진실한 마음으로 우리의 죄를 회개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고 하나님과 이제는 동행하는 삶을 삶으로 우리 안에 하나님의 거룩을 닮아감으로 그 거룩을 담아낼 수 있는 모습으로 변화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 허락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조차 그 규례를 철저하게 그대로만 지켜내야 겨우 하나님께 임재에 나아갈 수 있었음을 기억하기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서 이루신 그 십자가의 구원의 역사가 얼마나 크신 것인지 오늘 이 말, 묵상한 말씀을 통해 깨닫기 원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더욱더 의지함으로 그 안에서만 얻을 수 있는 화평함과 평안의 성도의 특권을 풍성하게 누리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이어지는 말씀인 이십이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은 제사를 드린 후에 제사장의 몫으로 주어진 성물을 먹을 때에 대한 규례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성물을 제사장들이 먹을 때에는 하나님께서 그들 자신 스스로 돌아볼 것을 이십이 장 이 절 말씀에서 명령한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전 레위기서 말씀에서 살펴보았던 부정함의 규례들과 부정한 것과 접촉하거나 혹은 부정하다고 여김을 받는 상태와 병 가운데 있다면 그것을 살펴볼 것을 명하시고 정해져 있는 규례와 정해지는 기간을 지켜 그들이 정해짐을 회복된 다음에 성물을 먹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먹을 몫으로 받은 성물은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 앞에 드려졌던 것으로 지극히 거룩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제사장의 몫으로 주어진 성물은 성전 안에 특별한 거룩한 곳에서만 먹을 것을 명하신 것을 우리는 제사 규례를 설명하고 있는 이전 레위기서 말씀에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랬기에 이들이 만일 부정한 상태에서 하나님의 성물을 먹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거룩을 욕보이는, 더럽히는 행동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오늘 구 절 말씀에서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성물을 부정한 상태에서 먹는 그들의 행동이 죄임을, 그리고 그 결과가 죽음임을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제사를 위해 드려진 제물도 또 그 제사 중 제사장의 몫으로 남겨진 제물도 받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을 우리 안에 가지고 있습니다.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그 거룩하심이 우리 삶 가운데 머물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성도의 삶 가운데 받는 모든 것들, 일용한 양식과 우리의 생활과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관계들은 하나님께서 흠없는 어린 양 되시어 완전한 대물 되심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가져다 주신 선물임을, 은혜임을 우리는 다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의 산물임을 우리는 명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그 선물로 받은, 은혜로 받은 우리 삶의 축복을 우리는 함부로 대하거나 낭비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예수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를 의지함으로 우리 삶에 우리를 부정케 만드는, 우리를 거룩하게 하지 못하게 만드는 우리의 죄성과 남겨져 있는 죄의 습관들을 끊어내므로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허락한 그 모든 은혜를 합당케 누림으로 하나님의 거룩에 합당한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우리를 언제든지 자유롭게 나갈 수 있게 해 주시고 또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축복을 합당케 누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내려주신 것에 감사해야 됩니다. 그 십자가의 은혜를 우리의 말씀을 통해, 오늘 묵상하고 있는 말씀을 통해 가슴에 새김으로 그 은혜를 통해 성도의 거룩한 삶을 우리 안에 나타내고 그 거룩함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 모든 오렌지 한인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